천구백구십 년대 후반 한국과 대만에서 엄청난 흥행을 이끌면서 케이팝의 한류에 엄청난 길목을 텄던 인물, 바로 강원래입니다. 돈도 잘 벌었고 명예도 가졌던 남자였습니다. 그러다 뜻하지 않게 교통사고를 당했습니다. 그렇게 찾아온 하반신 마비 장애인이 됐습니다. 요즘 강원래의 이름이 자주 거론됩니다. 포털 실시간 검색어에 이름을 올리기도 합니다. 다른 게 아니라 소상공인으로서 정부의 방역정책을 비판했다가 민주당 지지자들로부터 된통 비판을 당한 것입니다. 김송이 충격 고백으로 크리스마스 이브에 방송된 이비에스 인생이야기 파란만장에서 그동안 우리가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속내를 털어놔 관심이 집중됐다. 이혼, 위자료, 지옥 같은 삶 등 김송의 입에서 나온 말이라고 믿기 어려울 정도로 충격적인 단어들이 쏟아졌다고 한다. 어느새 눈물을 흘리고 있는 당사자는 물론이고 옆에 있던 패널들, 그걸 바라보는 시청자들도 놀라 함께 마음 아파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김송이 뒤늦게 털어놓은 고백 속 자극적인 단어들이 아니다. 극심한 정신적 충격과 고문에 가까운 슬픔을 느끼며 살면서도 감사의 의미를 몸소 체험했고 사랑하는 가족을 지키고자 노력했다는 것이었다. 눈물의 고백을 통해 우리는 감사하며 사는 것의 의미와 중요성을 깨달아야 한다. 물론 시작부터 그녀의 고백 때문에 안타까움이 배가 됐던 것은 사실이다. 이날 그녀는 그룹 클론 출신 가수 강원래와 십여 년간 열애한 후 결혼 생활을 이어온 현재까지 결코 쉽지 않았음을 털어놨다. 남편을 사랑했지만 또 사랑하지만 사고로 장애인이 된 그의 곁에서 케어하는 게 어려웠다는 것이다. 이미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지만 강원래는 지난 이백 년 십일월 오토바이 사고를 당해 하반신 마비 판정을 받으면서 하루아침에 비장애인에서 장애인으로 살아가게 됐다. 오빠가 병원에서 한 달 반 동안 의식이 없었는데 그때 저는 정말 정신이 돌아왔으면 좋겠다 고만 바랬다. 그러던 어느 날 남편의 의식이 돌아왔고 저 구준엽 오빠를 알아본 게 기적이었다. 내가 원래 오빠 옆에서 평생 간병하며 살고 싶다 는 게 이뤄졌다. 김송이 사고로 하반신 마비가 된 강원래에 대해 이야기하고 그 과정에서 자신이 느꼈던 감정과 생각을 솔직히 털어놓은 것은 전무했기에 더 큰 관심이 쏠렸다. 그녀는 지극정성으로 간호한 아내였지만 몸과 마음은 지칠 대로 지쳐 포기하고 싶었다고 했다. 저희 남편이 환자복은 벗었지만 장애인이었다. 죽을 때까지 간병할 수 있겠다 싶었는데 어느 날 눈을 뜨고 현실을 직시하게 됐다. 나 평생 어떻게 살지, 장애인이 된 남편과 어떻게 살지, 라는 생각에 숨이 안 쉬어졌다. 그때부터 원망이 올라왔다. 고 토로했다. 정신과 치료를 받고 싶을 정도로 스트레스가 컸다고 한다. 하지만 우리에게 비춰진 인꼬부부 이미지 때문에 이혼은 상상으로 끝났다고 저는 그들이 만든 프레임에 갇혀 살았다.
여기서 벗어나고 싶었다. 이혼하고 싶고 살고 싶지 않았는데 혼자 끙끙 앓았다. 제가 술 한 잔을 못 마시는데 그때 위궤양이 스무 개가 넘게 생겼다. 고 털어놓으며 눈시울을 붉혔다. 김송은 육체적, 정신적 고통 탓에 남편과의 싸움도 잦았다고 회상했다. 위자료 내놔, 돈 내놔, 라면서 집에서 때려 부수고 전쟁을 일으켰는데 막상 티비에 나가면 우리 부부 행복하게 잘 살아요. 지켜봐달라고 고 했어야 했다. 두 얼굴을 가지고 밖에는 착한 척 하면서 사는 게 너무 힘들었다. 하반신 마비로 아이를 가질 수 없던 강원래는 포기했던 시험관 시술을 아내에게 다시 한번 제안했고 김송이 오 년 만에 재시도하면서 이천십삼 년 시월 드디어 첫 아이를 임신을 하게 됐다. 두 사람의 아들 강서는 이듬해 유월 십일일 세상에 빛을 봤다. 그렇게 이혼 이혼을 외치며 삶은 곧 지옥이라고 생각하던 그녀가 하루아침에 달라졌다. 현실적으로 불가능하리라 생각했던 게 이뤄지자 마음을 바꾼 것이다. 내가 가정을 지켜야 한다는 걸 알게 됐다. 감사의 의미를 알았다고 말해 감동을 안겼다. 감사라는 말은 누구나 알지만 아무나 할 수 있는 것은 아니다. 형편에 달려있는 문제도 아니다. 주신 것을 감사로 받는 것, 감사할 것이 없는 상황에서도 감사하는 것은 능력이고 태도다. 현실적 고통에도 김송은 의지를 다해 감사하기로 선택했고 그걸 훈련했다. 그렇게 감사가 그녀의 삶의 습관이자 태도가 된 셈이다. 그녀처럼 삶에서 감사를 찾으면 우리도 날마다 더 행복한 하루하루를 살아갈 수 있지 않을까? 김송의 고백이 일회성으로 휘발되지 않았으면 하는 마음이다. 강원래는 천구백육십구 년 십이월 이십일일 생으로 올해 나이 오십이 세입니다. 강원래 혈액형은 에이형이라고 하고요. 강원래 고향은 경상북도 포항이며 강원래 학력은 논현초등학교, 언북중학교, 경기고등학교, 강릉대학교 산업공예학과 중퇴, 디지털 서울문화예술대학교 연극영화과를 졸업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강원래 현재 소속사는 미디어라인, 꿍따리유랑단 소속이라고 합니다. 강원래는 천구백구십 년 현진영과 와와로 데뷔, 당시 대한민국에서 손꼽히는 춤꾼 중에 한 명이었는데요. 이후 천구백구십육 년 고등학교 동창이자 와와의 동료였던 구준엽과 함께 클론이라는 댄스 그룹을 결성하면서 꿍따리 샤바라로 에스비에스 스타상과 성노가요대상에서 대상을 수상하기도 했으며, 그 뒤로 난, 도시탈출, 돌아와, 사랑과 영혼 등의 노래로 꾸준히 인기를 얻었습니다. 당시 클론은 우리나라뿐 아니라 대만 등 중화권에서까지 활동하며 엄청난 인기를 구가했는데요. 내놓는 음반마다 초대박 히트를 기록하며 성공가도를 달리던 중 사고를 당하게 되어 장애를 얻어 힘든 과정을 겪게 됩니다. 하지만 이후 이천이 년 베스트 앨범을 발매하기도 했고 또 이후 이천오 년 클론은 오 집을 발매하게 되었는데 강원래가 휠체어를 이용한 안무를 만들며 타이틀 내 사랑 송이로 활동하기도 했습니다. 김송은 천구백칠십이 년 십이월 이십이일 생으로 올해 나이 사십구 세입니다. 김송의 종교는 개신교이며 김송의 가족으로는 남편 강원래와 아들 강선이 있습니다. 이외 김송의 고향, 키, 혈액형, 학력 등 정보는 알려져 있지 않습니다. 김송은 천구백구십육 년 콜라 일 집 앨범 모기야로 데뷔한 콜라 출신의 가수로 서태지와 아이들 매니저의 제안으로 듀스 김성재와 함께 현진영과 와와 이기로 얼굴을 알리기 시작. 이후 김건모의 핑계걸로 활동하면서 대중의 인기를 한몸에 받았습니다. 김송은 데뷔 당시 이국적인 외모와 파격 스타일로 국적 오해를 받기도 했었는데요. 사실 완전한 한국인이라고 합니다. 김송 강원래 시험관 아기 시술 성공 아들 선희. 그리고 김송은 그렇게 무려 십삼 년 동안 칠 번 실패를 한 끝에 팔 번 시도에서 결국 임신에 성공하게 되었고 이천십사 년 아이를 낳게 되었답니다. 김송은 출산 권장 캠페인 공익 광고에도 출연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두 사람은 이제 결혼한 지 벌써 십팔 년 차가 되었는데요. 지난 이천십사 년 결혼한 지 십삼 년 만에 얻은 아들 선희가 태어나고 강원래는 행복이 이거구나. 날 닮았기 때문에 가장 예쁘다. 선희로 인해서 나를 포함한 가족들의 삶이 바뀌었다. 라고 애틋함을 표하기도 했는데요. 김송 강원래 부부의 아들 선희는 어릴 때부터 강원래의 휠체어를 밀어주며 아빠 생각만 했다고 합니다. 강원래는 철든 선희의 모습을 보며 나 때문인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 라는 미안한 마음을 갖기도 했습니다. 강원래 김송 부부는 아들 강선희가 존재만으로 엄마, 아빠를 행복하게 만드는 집안의 마스코트지만 아빠의 장애로 인해 상처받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걱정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엄마 김송이 그랬던 것처럼 아들이 장애를 수용하고 당당해질 수 있게 가르치고 싶다고 하네요. 강원래는 아들에게 무기력한 모습을 보이지 않기 위해 각종 운동을 하면서 활기찬 삶을 이어가고 있다고 하는데요. 강원래는 다 할 수 있어요. 사람은 그래서 사람인 거죠. 라고 전했습니다. 동료 구준엽은 힘내주고 열심히 살아주고 해서 저희가 더 고맙죠. 라고 밝혔습니다. 홍록기는 김송과 강원래의 아들 강선의 존재를 태어난 것만으로도 이 둘의 꿈을 이뤄준 거다. 라고 설명했습니다. 김송과 강원래는 지난 이천십사 년 유월 아들 강산을 출산, 같은 해 엄마의 탄생이라는 프로그램에 함께 출연하기도 했으며 최근 아침마당에서는 올해 여섯 살이 된 아들 강선의 모습을 공개하기도 했는데요. 아들 강선은 아빠 강원래와 쏙 빼닮은 모습이었습니다. 김송은 강원래 닮은 딸을 낳는 게 꿈이었다. 고 언급했고, 이를 들은 강원래는 친구들이 넌 못생겨서 아이가 너 닮으면 안 된다. 고 했는데 닮았어도 예쁘지 않냐 고 너스레를 떨기도 했습니다. 김송 강원래 그리고 아들 강선까지 지난해부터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기 시작했는데요. 김송은 이 채널을 통해 평소 즐겨하는 메이크업을 어떻게 하는지 그 비법들을 공개하는가 하면 소소한 일상을 보여주는 브이로그까지 다양한 일상들이 업로드가 되어 있답니다. 한편 강원래는 사고 후 재활에 매진했지만 걸을 수 없는 현실을 바꿀 수는 없었는데요. 하지만 그는 휠체어를 타고 라디오 디제이, 영화감독, 교수까지 이루어냈습니다. 그의 춤에 대한 열정은 한국 댄스 문화의 성지인 문나이트를 열었고, 자신과 클론의 이야기를 담은 연극과 영화 제작, 클론 육 집 앨범 발매 등 여전히 삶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또한 김송은 얼마 전 복면가왕에도 참가해 활발한 활동에 대한 기대감을 심어주기도 했는데요. 강원래 김송 부부의 최근 모습을 통해 악성 댓글과 악성 메시지에 대해서 다시금 생각해 볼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